안녕하십니까. 제품개발과 생산 기말고사 과제를 발표하게 될 진영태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문제 분석, 두 번째 문제 정의, 세 번째 개념 설계, 네 번째 제품 사양, 다섯 번째 결과입니다. 먼저 빔 프로젝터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빔 프로젝터는 10에서 150만원 정도의 용도별 가격이 상이합니다. 디자인은 대부분 직사각형의 박스 모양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후에 캠퍼족이 증가하면서 휴대용 빔 프로젝터가 나오게 되었는데 휴대성은 높으나 대부분의 제품이 중국산 생산으로 신뢰성이 낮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후에 홈 시어터를 위한 TV 대용의 빔 프로젝터가 나오게 되었는데 가격은 200만원 이상의 고가를 형성하고 있으며 장점으로는 고화질과 넓은 화면이 시청 가능하다는 점이 존재합니다. 기존 빔 프로젝터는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빔 프로젝터는 대부분 직사각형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앞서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사용 장소는 학교나 회의실 등으로 측정되며 각도 변화에 따른 유연한 시청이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존재합니다. 또한 설치는 대개 천장에 매달려서 설치하거나 책상 위에 단순히 올려놓는 등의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천장에 매달려서 설치하게 되는 경우 유지보수에 대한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기존 빔 프로젝터의 문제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습입니다. 벽에 최대한 붙인 상태로 설치의 단점이 존재합니다. 비율을 조정해야 될 경우 직접 조정해야 되며 각도 변경이 어렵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두 번째 모습입니다. 학교나 회의실 등 천장에서 설치한 모습입니다. 천장에 구멍을 뚫는 등 최초 설치에 어려움이 존재하며 천장에 설치한 만큼 유지보수의 어려움 또한 존재합니다. 세 번째 모습입니다. 보통 집에서 설치한 모습으로 삼각대를 이용하여 높낮이가 조절 가능하다는 장점이 생겼습니다. 또한 삼각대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동에 대한 편의는 추가되었으나 그만큼에 대한 무게가 무거워져서 여성분들이 이동을 하게 될 경우 불편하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기존 빔 프로젝터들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 설치에 제약이 없어야 할 것이며, 두 번째, 스마트폰, OTT 등 연결에 어려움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유지보수에 어려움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TRIZ 분석에 의거하여 33번 사용의 편의성을 개선하려고 하였습니다.
제품 사양 안내입니다. 39 트리즈를 이용하여 33번을 개선하고 36번에 대한 단점이 존재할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해당 내용은 사용의 편의성은 높아야 하지만 장치는 복잡해서는 안된다입니다. 이를 이용하여 12번, 17번, 26번, 32번의 결과를 도출하였으며 저는 이 중에서 12번 모양을 개선하기로 선택하였습니다. 해당 모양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각도 변경이 자유롭고 정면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며 자체적인 거치대가 존재하여 어디서든 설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해당 제품 실제 사용 모습입니다. 첫 번째 모습은 캠핑장에서 그저 텐트에 촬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모습은 선반 밑에 설치하게 되어 바닥에 있는 화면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닥에서 위를 향하게 설치하여 친구들과 같이 누워서 볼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존재합니다. 제품 수익성 등 결과입니다. 출고가 119만원, 예약 판매 실시 후 40분 만에 완판이 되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집돌이 집순이들의 증가로 인하여 해당 층의 인기가 상승되었으며 캠퍼족의 증가로 인한 수요가 증가하여 제품 판매 증가에 기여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화면 각도와 화질 조정이 불편한 기존 빔 프로젝터의 단점을 대폭 개선함으로써 기존 빔 프로젝터 사용 고객을 끌어모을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감사합니다.